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많이 아파하고 더 많이 미워해도 다시 그댈 꿈꾸죠. 하루 지나도 어제만 남아서 나는 그댈 보고 싶어 눈을 감아요. 날 지워봐도 지나쳐봐도 하염없이 눈물만 흘러. 널 사랑할 시간에 머물 수는 없는지 너의 향기가 지워지지가 않아. 널 사랑한 기억 속 그 안에 살 수 있다면 난 두렵지 않아. 이제 다시 모르는 척 해봐도 지나쳐봐도 결국 네가 너무 보고 싶어 나도 몰래 눈물만 흘러. 멈출 수 없어. 널 사랑할 시간에 머물 수는 없는지 너의 온기가 나의 품속에 남아. 널 사랑한 기억 속 그 안에 살 수 있다면 난 두렵지 않아. 이제 우리 서로 사랑한다면 함께 할 수 있다면 난 행복할 텐데. 와, 또 다른 나라서 너밖에 몰라서 너 없이 이제 하루도 살 수 없어. 사랑이 모자라 시간만 자꾸 눌러서 오늘 말할게 사랑해 널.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네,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경기 남부 경찰 홍보단의 수경 김준수입니다. 네, 오늘도 이른 아침부터 네, 평택까지 많은 시민분들과 또 팬 여러분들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clears throat> 제가 사실은 오늘 이 공연이 저에게 되게 특별한 공연이에요. 네, 뭐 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어, 제가 오늘이 저의 이제 의경의 신분으로 군복무를 하는 <laughs> 신분으로서 마지막 이제 무대에서 노래를 하는 거고, 제가 전역까지 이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네. 아, 네. 오늘은 정말 뭔가 좀 피부로 와닿는, 아침에 딱 눈을 떴는데 어, 뭔가 피부로 와닿더라고요. 네, 정말 그 약간 잡히지 않을 것만 같았던 그 시간이 어, 이렇게 성큼 또 다가온 게 너무나 신기했고, 네, 근데 그 시간 동안, 어, 팬 여러분들이 계셨기에 묵묵히 좀 잘 버티면서 힘내면서 네, 잘 지금까지 오지 않았나 싶습니다. 다시 한번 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네, 솔로로 한 곡을 더 준비했는데 이 곡은 어, 칠십삼 주년 경찰의 날을 맞이해서 네, 또 이 옷을 입고 또 부르는 어, 마지막 공연이기도 하기에 네, 부르고 싶었습니다. 이번 경찰의 날의 주제가였던 그대가 나이기에 네, 들어주세요.
그대가 나고 내가 그대이기에 내가 그대고 그대가 나이기에 가장 가까이 그대와 낮은 곳으로 변함없이 저 하늘 구름이 잠드는 곳에 그대가 꿈꾸는 곳에 함께하는 것 보이지 않아도 그것은 들리지 않아도 우리는 그대가 숨을 쉴 곳 어디에나 그대의 행복을 위해 살아온 거죠. 험하고 어두운 우리 가야 할 길 함께 달리며 밝게 비출게요. 그대가 사랑하는 모든 것, 그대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 소중함을 알기에 난 더 강해져야만 해. 그대가 꿈꾸는 내일에 그대가 바라는 미래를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줄게요 영원히. 그댈 사랑하는 모든 것, 그댈 사랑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 소중함을 알기에 난 더 강해져야만 해. 그대가 꿈꾸는 내일에 그대가 바라는 미래를 살아갈 수 있도록 지켜줄게요 나 영원히.
그대가 나고 내가 그대이기에 내가 그대고 그대가 나이기에. 감사합니다. 네, 어, 지- 즐거우신가요? 오늘 네, 요즘 좀 추워져서 좀 걱정했었는데 네, 다행히도 햇볕이 따뜻해서 너무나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 네, 어, 네, 이게 정말 정말 마지막 곡. 근데 이 곡은 저희 오늘 홍보단의 마지막 곡이기도 한데 어, 또 그래서 더더욱 이 마지막 곡을 이 노래를 또 대원들과 같이 부르는 게 또 마지막이니까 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마지막 곡은 모든 분들이 많이 아실 곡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어, 유명한 가수 노을의 네, 청혼이라는 노래를 끝으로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주세요.
기다리란 말만 하면서 외면했죠 오랜 시간. 조금 기다리면 그때가 올 거라고. Someday, yeah. 그대 원하는 그 말을 다 알면서 얼마나 오래 기다린 줄 알면서 이제야 말하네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젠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고마워요 이런 날 믿고 기다려준 그대 my love. 미안하단 말보다 먼저 하고픈 말 우후, 있죠.
그대에게만 전해주고 싶던 말, 하지만 결국 하지 못했던 그 말, 나와 결혼해줘요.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젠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행복만 줄게요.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기다림 속에 흘린 그대 눈물을 알기에 이젠 돌려줄 거예요. 그대 사랑을. You don't have to cry. 울지 말아요.
울지 말아요.
고개 들어봐요. 이제 웃어봐요. I will make you smile.
언제나 그대 곁에서 영원히.
Don't be afraid.
모두 잘 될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네, 아, 우리 고생해준 홍보단.
큰 박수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희 어, 저희는 수원에 있는 경기남부지방경찰청 소속 경기남부경찰 홍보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희가 원래는 좀 일찍 오도록 돼 있었는데 좀 상황이 있어가지고 늦어져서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일단 먼저 드리겠습니다. 죄송해요. 그리고 어, 저희 김준수 대원을 어, 일 년 구 개월 가까이 지금 어, 저희 경기도 거의 다 오셨죠. 뭐 평택, 오늘 마지막은 평택까지 오시게 했는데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고생 많으셨고 어, 뭐고 이거? 야, 지난 시간 정말 고생 많으셨고 어, 어려운 점 많으셨겠지만 죄송하다고 어, 그리고 감사하다고 말씀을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김준수 대원이 한마디 하시죠. 인사.
네, 어, 어 정말 네, 오늘이 제가 군복무 하면서 의경으로서의 마지막 무대였는데 어, 아, 음악이 왜 깔리니까 이게 음, 어우, 씨. 그 어제 자려고 하는데 문득 그 논산 처음 입대한 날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근데 그때 참 그냥 군대 들어가는 것조차도 힘든 시간인데 약간 저는 특별한 경우로 약간 복잡한 심경으로 많이 도, 들어갔었던 기억이 너무 생생해서 뭐 저의 심정도 그렇지만 그때 또 팬 여러분들의 눈빛이 너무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근데 아, 음악이 너무 슬... 음. 아무튼 정말 논산에서 뭐 교육센터에서 자대 배치 받을 때까지 어, 정말 어, 이렇게 내가 자존감이 떨어져 본 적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어, 많은 정말 고민과 또 그런 걸 많이 또 휩싸이긴 했는데 또 좋은 점도 있었어요. 또 한편으로는 세상 방리를 모르니까 좋더라고요. 한편으로는 그것도 참 좋은 것도 있었는데 그러니까 다 아는 게 좋은 것만 아니구나. <clears throat> 근데 그런 불안함 속에서 뭐 지금 다 전역도 했지만 우리 전역한 대원들, 그리고 지금 있는 대원들, 그리고 우리 특히 우리 김경일 부단장님 이렇게 만나서 그래도 누구보다도 어, 정말 뜻깊게 어, 평생 오래 기억될 만한 잊지 못할 그런 그냥 힘듦이 아니라 추억을 제가 일 년 구 개월 동안 얻고 또 많은 걸 배우고 어, 가는 것 같아서 참 이 경기남부 경찰 홍보단이랑 여기 있는 대원들 그리고 우리 김기열 부단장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을 꼭 전하고 싶었고, 여태까지 기다려주신 여러분들에게 네, 제가 뭐 보여드릴 수 있는 거는 무대에서 멋지게 노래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어쨌든 기다려주신 만큼 제가 그 엔진을 한번 잘 가동시켜서 열심히 해볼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참, 네. <laughs> 이렇게 또 이런 날이 오는 시간이 참 저도 네, 기다리면서 되게 같이 이런 자리에서 홍보단으로서 같이 얼굴 봤던 게 엊그제 같은데 까까머리일 때 같이 <laughs> 봐가지고 참 많은 거를 배우는 시간, 그리고 저는 정말 김준수 대원께 항상 고마웠던 게 그냥 많이 배울 수 있다는 게 또 새로운 뭐 제가 가지지 못하고 뭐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도 생각하는 모습을 많이 배우고 또 일 년 반 동안 정말 저한테는 정말 좋은 시간이었다 생각하는데 참 안 오실 것 같았는데 오늘 <laughs> 마음을 많이 참고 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참 마음이 아픈데 뭐 돌아가서 이제, 이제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니까 지금 와주신 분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예전에 김준수 대원 사랑해 주셨던 지금처럼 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어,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서 <laughs> 정이 많이 들었는데 어, 잘 지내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항상 건강 안 다치기 건강하게 항상 오래오래 무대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어, 선배이자 정말, 어, 친형 같은 그런 <clears throat> 김준수 대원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어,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준수야, 고마워, 고맙고, 야, 여러분 그 이제 십일월 오일부터는 함께 이제 자유롭게 김준수 대원을 응원할 수 있다는 게 참 어, 기쁠 것 같아요. 이제 가, 저도 이제 하고 싶은 말도 좀 하고 어, 좀 그러겠습니다. 김준수. 어, 오늘 이, 이 무대로 마지막 인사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저 평택시와 주최 측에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다소 불편한 점 있으셨다면 사과의 말씀 드리고 부디 좋은 기억으로 오늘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수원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전체 차렷 경례.
바로
감사합니다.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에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
네, 많이 아쉽죠? 네, 제가 그래서 못 가게 잠깐 잡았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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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오 분 동안 어, 잠깐 이렇게 무대 다시 모셨습니다.
어.
잠깐.
그냥 보내지.
아, 우리 준수 씨, 준수 씨가 어디로? 오늘, 아, 예. 전역을 축하합니다. 네, 네. 제가 의경 일 기하고 군대 생활 같이 했어요. 전투경찰 전 백십오 기입니다. 백십오 기. <laughs> 축하드리고요. 네. 오늘 그 진짜 훌륭하신 분들이 이렇게 평택까지 오셔서 우리 평택 시민을 즐겁게 해드리고 또 우리 저 우리 준수 팬분들 그저께부터 아마 이 자리에 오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좀 자리가 불편했더라도 우리 평택시 입장에서 어, 어, 우리 시장님을 대신해서 제가 어, 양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저하고 우리 저 홍보단 이분들하고 기념사진 한번 찍고 어, 헤어지는 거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 이, 뭐, 우리 다 찍고 혹시 이 배경으로 저희 단체 사진 찍어도 되나요? 예, 얼굴 얼굴은 저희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모자이크를 할 테니까.
공무원들. 아, 공무원 너무 싫다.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로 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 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에
아, 그러면 너희 너희 한번 서보세요. 너희 한번 앉아보세요. 아, 어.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 마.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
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래 이제 기억 속에 묻혀진 아. 됐지만 우리는 맘엔 영원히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 함께했던 시간은 이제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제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 아쉬운 채.